역사와 교육, 문화의 도시 글빚는고을 청주에서 개최되는 2019 대한민국 독서대전. 책을 넘어란 주제로 8월 30일부터 9월 1일까지 사흘간 열리는 이번 독서대전은 청주 예술의 전당 일원에서 전국 최대 규모의 독서축제로 펼쳐집니다. 책을 넘어 과거와 만나고 현재와 소통하며 미래를 꿈꿀 수 있는 다채로운 독서의 향연. 글빚는고을 청주에서 독서를 통한 행복한 삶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시공초월 도서전, 그림책 여행, 청주의 보물도서전, 세계 기록유산 홀로그램 특별전 등 과거와 소통하는 전시, 국내 최고의 지성들과 문화 예술인들의 강연을 통해 흥미로운 책 속 세상에서 직접 소통하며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는 독자들과의 흥미로운 만남. 축제 내내 펼쳐지는 각종 부스와 체험존, 작가와 관객이 가까운 거리에서 직접 교감하며 함께 나눌 수 있는 현재를 느끼며 창조하는 체험. 독특한 소재와 기발한 아이디어가 넘쳐나는 각종 시민 참여 프로그램과 다양한 세대들이 함께 즐기고 나누는 현재를 즐기는 공연. 컨퍼런스, 워크숍, 학술대회, 세미나 등 독서 문화를 발전시키고 삶의 질을 높이며 함께 상생하기 위해 머리를 맞대고 생각하며 지혜를 모으는 미래를 모색하는 학술.
독서대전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성숙해지고 책과 함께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2019년 대한민국 독서대전에 청주시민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2019
대한민국
독서대전.
글빚는고을 청주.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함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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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해요. 함께해요.
책을넘어 만날 수 있는 세상은 그 어떤 것보다 다채롭고 즐겁습니다. 책을넘어 느낄 수 있는 행복은 그 어떤 것보다 값지고 풍성합니다. 2019 대한민국 독서대전. 문화예술과 책의 도시 글빚는고을 청주가 독서를 사랑하고 미래를 꿈꾸고 있는 여러분을 기다립니다.